내가 이백 석 만들어 드릴 테니까 반주사파법을 만들어서 주사파를 좋아하고 찬양 공무 동조하는 사람은 무조건 깜빵에 다 집어넣어. 깜빵 가기 싫으면 지금 고영주 변호사님이 추진하고 있는 북한 이주법. 너희들이 북한이 좋으면 북한 가서 살아라는 거야. 임종석도 북한 가, 개성공단 우리가 다 만들어줬으니까 판사가 방맹이 쳐서 너는 한국에서 살지 마, 북한 가, 빵빵빵. 이래서 반나치법을 나는 무서운 생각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다. 이런 식으로 국가를 정돈 안 하면 어차피 나라는 희망이 없다 생각하는데 어떻게 생각하세요?
제가 목사님 말씀에 전적으로 공감합니다.
네. 네. 야!
제가 또 그러고 싶습니다.
만세!